네, 이제 네 번째 키워드는 remodel인데요. 다시 모델링을 한다라는 뜻으로 이번에는 좀 건축 쪽으로 이제 패널분들을 모셨어요. 그 전에 이제 레오로우에서는 remodel을 어떻게 접근하고 계신가요?
네, 일단 저희도 굉장히 연관이 많은 키워드입니다. 다시 고쳐서 만들다라는 의미의 이제 remodel인데, 일단 이 지금 앉아 계신 이 공간 있잖아요. 성수 레어로우 하우스. 이 공간도 리모델링의 결과물입니다. 낡은 이제 그 주택을 이제 개조를 해가지고 저희의 이제 쇼룸으로 꾸민 건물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 이제 시스템 선반 제품이 있어요. 시스템 000이라는 모듈 가구인데, 네, 이 모듈 가구가 사실은 굉장히 이제 remodel과 일맥상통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저희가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포스트 기둥이 있어요. 그래서 벽에 붙이는 형태, 그리고 벽에 세우는 형태, 위아래 천장을 고정하는 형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왼쪽에 보이는 저런 이제 유닛들이라고 저희가 하는데, 다양한 모양의 선반들을 그 이제 기둥이 세워진 너비에 맞춰서 끼우는 형태인 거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조명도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간접 조명으로 이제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 또 특징인 가구고요. 그래서 저희의 이제 궁극적인 어떤 결과물인데, 시스템 000 하우스라는 친구예요. 지금 쇼룸 바깥에 이제 2층 바깥쪽에 보시면 핑크색 온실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공간 자체가 모든 부품이 다 시스템 000으로 이루어진 3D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가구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2D의 개념이잖아요. 벽에 이렇게 붙여놓고 혹은 뭐 세워놓고 이렇게 쓰는 개념인데, 저희는 이제 이 시스템 000을 활용해서 3D의 영역으로 나아가겠다. 좀 더 입체적이고 그런 공간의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겠다. 이런 저희의 어떤 꿈과 야망이 담긴 아이다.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도 이제 어떻게 보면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 단계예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비즈니스적으로 많이 좀 찾아주시는 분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뭔가 이제 확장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레어로우의 remodel은.
맞아요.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나도 잘 아시는 Z-lab의 Z-lab 대표님 모셨고요. 그다음에 또 역시 청년 거주 문제를 해결하고 계신 또 게릴라즈 대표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각자의 브랜드 혹은 회사와 또 하시는 일 가볍게 소개 부탁드려요.
네.
네, 저는 Z-lab의 박중현 대표라고 하고요. Z-lab은 요새는 Z-lab보다 스테이폴리오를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Z-lab이라는 회사는 올해로 이제 10년이 된 회사고 건축 공간을 기반으로 다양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스테이라고 하는 것들을 10년 전부터 이제 단어를 써가면서 지금까지 와서 그냥 좀 저희가 그냥 뿌듯하게 생각하는 거는 지금 대한민국에는 스테이 문화를 좀 더 또 많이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해서 지금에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한 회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게릴라즈에서 이제 디자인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조선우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오래된 폐 숙박 시설을 이렇게 재생을 해서 청년들에게 이게 co-living house로 제공을 하고 있는 이렇게 스타트업 회사고요. 다들 이렇게 좀 건축을 기반으로 한 저희 출신들끼리 이제 모여서 이렇게 또 나름대로 이제 트렌드도 이렇게 넣고 또 하지만 또 좋은 공간으로서 또 청년들의 그 주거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번 세션은 어떤 프로젝트를 하시는지 약간의 강연 아닌 강연 같은 짧게 설명을 먼저 보고 이야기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서 Z-lab 대표님 먼저 소개 부탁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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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와온이라는 프로젝트인데요. 2018년도에 시작해서 19년도에 완성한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remodel이라고 하는 주제로 지금 저희가 리모델링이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저가 이번 프로젝트를 설명드릴 때는 기억을 담아가는 디자인 과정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결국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음 페이지 보시면 결국 저희가 이제 공간을 리모델링 하는 게 있고, 스테이라고 하는 공간은 사실 사람들이 여행을 떠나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공간 안에서의 경험도 사실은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가장 큰 차이점이면 차이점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의 리모델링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이 지역이 가진 이야기와 그리고 공간이 가진 예전의 기억들을 돌려놓는 과정들을 만들어주고, 거꾸로 스테이라는 공간은 사람들이 막 여기 공간에 찾아와서 1박 2일, 2박 3일 시간을 보내면서 본인들의 기억을 담아가는 과정까지도 사실은 전부 다 경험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민해서 디자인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좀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이긴 합니다. 옛날에는 어땠는지에 대한 스터디를 많이 하면서 어떤 구조들로 원래 제주집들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제주집에 이게 만약에 지금 구조는 그대로 갖춰져 있는데 지붕은 새로운 소재들로 바뀌어 있지만 실제로 내부 구조들은 그대로 사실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바꿔줄지에 대한 고민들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험의 리모델링은 이 프로젝트가 저희한테 주어진 게 그 테라피 스테이를 만들고 싶다고 하는 게 저희한테 클라이언트가 요구했던 거였어요. 근데 테라피라고 하는 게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사람이 없는 테라피를 만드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그 공간에서 사람의 온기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작업들을 위해서 고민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이 테라피라는 과정을 이제 어떻게 표현할까에 고민했던 게 아까 사진에서 보셨지만 제주의 온기라는 것들로 표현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의 온기를 어떻게 표현할까에 대한 고민이 아까 건축에서 이제 공간의 리모델링에서 얘기했던 공간을 예전 것으로 돌려놓는 과정에서의 약간의 추억의 소환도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공간을 채우는 재료라든지 컬러라든지 이런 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함께 이제 제주의 것들을 좀 보여주려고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면서 공간을 만들게 되었고, 그래서 결국 여기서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건 결국 1박 2일, 2박 3일 떠나온 사람들이 제주도의 온기들을 어떻게 느끼게 해줄 건지, 그리고 이 부섭이라는 소재를 이제는 이제 화재랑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직접 불을 뗄 수는 없지만 실제로 차 도구들을 활용해서 저기 안에서 또 다른 경험들을 유도할 수 있는 과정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그저 예전의 색깔과 동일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런 의미들을 찾아주고 싶은 노력들이 담긴 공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쭉 넘어가서 결국 이 프로젝트가 저희한테도 꽤 의미가 있었고 거의 3, 4년 동안 예약하기 힘들 정도로 사람들한테 인기를 갖게 되었는데, 그리고 나서 저희한테 이제 기회로 찾아온 게 인스프리랑의 이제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스테이에 이제 어울리는 그 어메니티를 개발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저희하고 이니스프리하고 스테이폴리오하고 같이 이제 공간에 들어가는 어메니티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리스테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때도 고민했던 re였어요.
이게 다 이게 엄청 많네요, 리가. <laughs>
그래서 recycle, refillable, reuse, reduce, recovery, relax 해서 결국 이 모든 거를 가지고 다시 restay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제품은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한 샴푸가 채워지지 않은 빈 용기로만 파는 제품이고, 모든 것들은 그 리필용 어메니티만 판매를 하고 기획을 그렇게 했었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꼭 예약하고 싶습니다. <laughs> 프로젝트 먼저 이야기 들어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대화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이 공간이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된 코리빙 하우스이고요.
보시면 약간 이게 뭐 이렇게 뭐랄까 어디 뭐 라운지 바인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하우스인지 좀 이렇게 애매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그 오래된 폐 숙박 시설을 이렇게 리모델링 하다 보니까 그 굉장히 오래된 그 흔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덧대고 덧대고 리모델링을 수없이 하면서 그렇게 뭐 벽지도 여러 겹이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제거를 하고 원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해서 원래 그 모습을 보여주자라는 이제 취지로 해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프로젝트는 저희가 그 용산 그 남영역과 숙대 입구 사이에 위치한 그 작은 그 1960년대에 지어져 있는 그 일본의 그 적산가옥 형태를 유지한 그 폐숙박 시설이었고요. 객실은 저희가 이제 12개 객실로 되어 있었던 그런 공간입니다. 처음에 이제 오게 되면은 맞닥뜨리는 공간이 그 이렇게 카운터인데, 여기서 이렇게 뭐 아주머니들이 나와서 손님들 받고 하는 이제 그런 공간인데, 이런 공간들이 사실 그 뭐랄까 굉장히 좀 이렇게 닫혀 있고 모텔이라고 하면은 좀 많이 이렇게 외면받는 시설인데, 저희는 이런 좀 시선을 없앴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좀 열린 공간으로 하고자 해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렇게 그 카운터를 터가지고 기존의 구조도 드러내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렇게 열린 공간으로서 사람들을 웰컴할 수 있는 공간으로 처음에 카운터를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다음 보시면 저희가 이제 2층으로 올라오게 되는 이제 복도인데, 저기 보시면은 벽에 있는 게 뭐 나무나 이런 마감이 아니라 저게 벽지인데요. 벽지가 저게 보니까 한 10겹 정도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그 <laughs> 히스토리가 있는 곳인데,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가 좀 주거 공간이다 보니까 이런 오래된 그 폐 숙박시설의 냄새는 최대한 이렇게 좀 이렇게 제거를 하고자 해서 이런 벽지를 이렇게 드러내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과거에 그 처음에 올라왔었던 그 저 벽돌 구조가 있고, 그리고 과거의 흔적을 남기려고 저 가운데 있는 작은 샹들리에들은 이제 남겨서 이곳이 약간 이제 과거의 향취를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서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또 공용 공간 같은 경우 대신에 좀 아무래도 이렇게 젊은 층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런 이제 트렌드한 모습을 좀 가져가고자 과거의 그런 그 흔적들을 드러내면서 저희가 이제 이런 좀 이렇게 어느 정도의 그런 industrial한 공용 공간으로서 저희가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외관이고요. 외관도 좀 이렇게 그런 간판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좀 더 인지하기 쉽고 아무래도 좀 이렇게 웰컴할 수 있는 좀 밝은 분위기의 저런 좀 사이니지나 좀 이런 식으로 저희가 또 행사하고 있으면은 그것을 뭐 이렇게 알 수 있게끔 저런 포스터를 붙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외벽의 공간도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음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와룡마을이라는 그 지역인데, 원래 이 마을에 이제 그 한 10가구 정도 있는 마을에 이제 중심에 있는 그 한 100년 된 한옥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기가 그 마을에서 이제 그 이제 메인 그 주요 공간이 되는 곳이었고요. 창고 같은 경우는 원래 그 돼지 뭐 여물도 먹고 그 키웠던 그 이제 벽들이 이렇게 그 구획이 돼 있었던 그 자리였는데, 이런 것들도 사실 그 뭐랄까 이제 젊은이 한 사람들한테는 이런 것들이 좀 아무래도 옛 것이지만 본인들에게 이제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것들과 요즘의 그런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같이 믹스 매치를 하면은 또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외관을 구성을 하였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마을의 좀 이제 메인 그 좀 <laughs> 포토존인데 이렇게 대나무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대나무를 활용해서 이렇게 조개도 이렇게 채집을 했었던 것들인데 이 지역이 이렇게 되게 유명한 그 대나무 숲인데 그래서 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가운데 하얀 부분이 있는데 저 마디를 제가 그 대나무 그 채묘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그 마디에다가 이렇게 조명을 심어가지고 원래 대나무에서 빛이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서 이제 다음 화면 보시면은 밤에는 이제 이런 식의 이제 대나무 숲이 나와서 조금 더 이렇게 특별한 경험을 하고 관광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또 구성을 했습니다.
우와, 너무 멋있어요. <laughs> 네. 저기도 꼭 가보고 싶네요. <laughs> 지역의 어떤 그런 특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가지고 있는 역사, 이걸 살려서 건축을 하시는 게 너무 멋인데, 근데 이제 이 건축 관련해서 저는 이제 굉장히 얕은 지식을 갖고 있지만, 이제 어쨌든 듣기로는 그냥 다 허물어버리고 새로 짓는 게 가장 저렴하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옛날에 들었었어요. 실제로는 좀 어떤지 궁금하고, 또 원래 구조를 살리기 위해서는 뭔가 더 신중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런 포인트들은 또 뭔지 또 궁금해요.
이 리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어떤 가치가 더 큰지에 대한 고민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들어가는 돈이 1,000만 원, 2천만 원 구조비용이 빠지느냐 들어가느냐에 대한 고민보다 이걸 살리면서 내가 어떤 이야기와 가치들을 여기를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들려줄 수 있는지가, 지금 여기 여러분도 여기 계시는 것처럼 그게 훨씬 더 큰 의미를 갖는다고 하면 그렇게 리모델링 하는 게 맞고, 오히려 숫자만 보고 뭔가 개발을 해야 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이야기들보다는 그게 더 큰 가치라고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둘 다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저는 사실 항상 건축가들을 굉장히 이렇게 우러러 보는데, 그러니까 일단 스케일도 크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변수가 생기잖아요. 예측하지 못했던. 그럼 처음에 시작했던 것과 이제 마지막 <laughs> 결과물은 되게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정말 어떤 보통 <laughs> 멘탈로는 하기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제 게릴라즈도 특히나 이제 엄청 오래된, 아까 60년대 된 모텔을 개조하면서 그런 게 엄청 많았을 것 같고, 그게 이제 또 단순히 숙박, 그러니까 숙박은 어떻게 보면은 한 2, 3일 이렇게 머무는 거지만 청년 거주는 또 아예 다른 이야기잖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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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서도 어떤 어려움이 없었는지 궁금해요.
또 리모델링을 해보고 또 오래된 이런 그 프로젝트를 리모델링하는 프로젝트를 해보니까 이 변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일단 처음에 말씀하셨던 게 이제 내가 처음에 계획했던 것과 나중에 결과물에 대한 이제 싱크로율 말씀하셨는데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이 프로젝트에 정성을 많이 쏟으면은 싱크로율은 최대한 비슷하게 가요. 근데 이 프로젝트에 정성을 많이 못 쏟으면은 싱크로율의 차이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죠. 타협을 하는 거죠.
더군다나 그 앞서 Z-lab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이게 현장에 대한 변수가 너무, 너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현장에서 많이 대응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다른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laughs> 조금 어려운 것들이 있죠.
되게 순발력이 필요한 일이네요. 근데 그런 신축을 많이 하셨고 또 이제 많이 하셨는데 이게 리모델링 쪽으로 계속 뭔가 마음이 가는 이유가 있어요?
번거롭고 말씀드렸듯이 이게 정성을 많이 쏟아야 되는데 좀 재밌는 부분도 있어요. 현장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나오는 고민들, 그리고 현장에서 나오게 된 그 아이디어들이기 때문에 좀 이제 그런 생각지 못했었던 뭐 어려움도 많지, 사실 어려움이 더 많은데 거기서 또 나오는 또 재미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계획했던 방향이 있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재밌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는 뭐 그런 기대감도 좀 생기고요. 직업 의식에서 나오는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자극적이군요.
네, 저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도파민이 이제 막. <laughs> 네. 혹시 대표님은?
사실 스테이는 저희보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시는 게스트분들이 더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도 저기 첫 번째, 두 번째 세션에서 계속 이야기 나왔던 그 불편함에 대한 이야기인데, 리모델링을 하면 그 불편함을 좀 재밌어 하시고 더 기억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문 높이가 낮으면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야 되고, 신발을 밖에다 벗어놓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든지 그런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하면 원래는 안 되는데 리모델링이니까 괜찮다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안전과는 또 다른 얘기로 경험에서의 그런 이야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데 말 그대로 편한 것이 우선인 거가 어떻게 보면 신축이라고 하면, 신축은 문 높이가 낮으면 안 되고, 현관은 꼭 있어야 되고 막 그런 룰들이 있는데, 리모델링에서는 그런 것들을 불편함들을 오히려 좀 더 즐길 수 있는 기회들을 일부러 많이 만들어 놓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여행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서 10년 동안 이제 여행이 삶을 바꾸는 기회가 정말 많이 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여행이 삶의 뭔가 활력소를 되찾아 주어서 다시 그냥 열심히 살 수 있도록 하는 장치였다고 하면, 지금은 그 여행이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까 불편한 것들을 경험하는 게 단순히 그냥 아까 숫자로 막 얘기했었잖아요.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션에. 근데 숫자로 얘기할 수 있는 거가 아니라 정말 경험으로서 나 다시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지라고 느낄 수 있는 하루라고 하는 시간이 스테이라고 하는 공간이 만들어주는 힘이자 의미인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것들을 다르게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유도하고 일상과 비일상의 경계가 옛날에는 여행으로 되게 나눠졌었는데 지금은 내 일상도 비일상이 될 수 있고 여행을 다니는 공간도 내 일상이 될 수 있는 그 경계 속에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저희는 최대한 많이 디자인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공유 주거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게릴라즈에 묵어야 할 이유가 있다면?
네.
<laughs>
일단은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묵을 수 있는 이제 편리하고 안전한 주거라고 저희가 이렇게 슬로건을 내밀고 있는데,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래서 이제 가격 경쟁력과 이렇게 좀 무임이라는 이제 그런 어떤 편의성으로서 저희가 지금 제공을 하는 게 저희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이죠. 더 많이 생기면 좋겠어요.
네.
너무 이제 좋은데 이제 가끔 이제 팝업 올라오고 무너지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물론 이제 안 할 수 없다고 생각도 들고 이렇게 하는데 좀 계속 이렇게 가면은 좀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공간 일을 하시는 두 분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너무 도시가 많이 변하면 안 되고 결국 우리가 변하는 것들이 도시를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도시 안에 녹아들 수 있도록 하는 장치로서의 건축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하려면 이걸 하는 사람들이 그 지역을 되게 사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실 성수동도 여전히 이 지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게 지켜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물론 저 큰 길가 쪽으로 역 주변으로는 큰 개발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래도 연무장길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여기 오시는 tenant 분들도 그렇고 여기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지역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서 이제 이런 밸런스들이 사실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셨던 곳들도 그렇고 또 작업하신 곳들 너무너무 또 가보고 싶네요.
네.
꼭 지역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지치지 마시고 계속 리모델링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오늘 그러면은 이번 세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